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명절만 되면 온몸이 무너지는 느낌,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요, 올해도 어김없이 새벽 5시에 눈을 떴습니다. 알람이 울린 것도 아닌데 몸이 먼저 기억하는 거죠. 아, 또 명절이구나. 한숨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부엌불을 켜는 순간 기름 냄새와 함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프라이팬 두 개를 동시에 올려놓고 동태전, 호박전, 깻잎전. 하나 뒤집으면 하나는 타고 또 하나는 덜 익고 온 집안에 기름 냄새가 퍼져서 눈이 시큰해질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에 저 혼자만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이게 참 마음을 더 무겁게 하더라고요. 며칠 전만 해도 미리 재료 다 손질해놨습니다. 그래야 당일에 조금이라도 덜 힘드니까요. 그런데도 할 일은 끝이 없더군요. 한참 전 부치고 있는데 시어머니께서 방에서 천천히 나오시더니 딱 한마디 하시는 겁니다.
지우야, 며느리는 그래야 집이 편하지. 우리 때는 다 그랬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기계인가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저도 명절이 즐거웠으면 좋겠는데 매년 이 말 한마디에 마음이 톡하고 부서지더라고요. 시누이는요? 아침 10시가 좀 넘어 내려오더군요. 머리는 대충 묶고 손에는 휴대폰이 붙어 있습니다. 첫 인사가 뭔지 아세요?
어, 지우야. 아직도 하고 있어. 나 요리는 진짜 못하잖아.
그러더니 소파에 앉아서 커피를 마시더라고요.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쿵 하고 떨어졌습니다.
아, 나는 그냥 일하는 사람인가?
그런 생각까지 들더군요. 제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어머님, 저 혼자 하긴 조금 벅차서. 혹시 전 부치는 것만이라도.
근데 그 말을 끝까지 들어주지도 않고 시어머니는 이렇게 말하셨습니다.
아이고 지우야. 명절은 며느리한테 맡겨야지. 우린 손님이야, 손님.
그 말을 듣는데 저도 모르게 전을 뒤집던 손이 잠깐 멈추더라고요. 그 순간 제 손목이 얼마나 아팠는지 새삼 느껴졌습니다. 허리는 당기고 어깨는 뭉치고 근데 누구 하나 제 고생을 보려 하지 않아요. 남편요?
옆에서 물이라도 한 컵 줬으면 좋겠는데 시어머니 눈치 보느라 싱크대 근처도 잘 안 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서 오래 묵혀두었던 감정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게 도대체 몇 년째야? 왜 나만 당연해? 내 명절은 없는 건가?
참고 참고 또 참았던 일들. 이젠 더는 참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 부치던 손을 잠시 멈추고 숨을 크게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딱 하나의 결심을 세웠습니다.
그래. 이번 명절. 이대로 두진 않는다. 이번이 마지막이다.
그때부터였어요. 제가 아주 조용히 그리고 치밀하게 준비를 시작한 건, 저는 그날 새벽 기름 냄새에 절여진 채로 묻혀있던 감정을 꺼내놓고 마침내 결심을 했습니다.
이번 명절 이렇게는 안 넘어간다.
이젠 더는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고요. 그날 저녁 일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저는 부엌 식탁에 홀로 앉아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죠. 착한 사람이 손해본다고. 저도 평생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눈치 보고 분위기 맞추고 시댁 식구들 불편할까봐 늘 참고. 그런데 결과는요?
아, 지우는 잘하니까 계속 시키면 된다.
이 생각만 굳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이번 명절은 말뿐인 변화가 아닌 몸으로 느끼게 하는 변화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제가 평소 운영하던 온라인 반찬 가게 덕분에 음식 준비 동선, 해야 할 일, 소요 시간, 이런 걸 누구보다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그걸 이용해 역할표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컴퓨터를 켜고 명절 업무 분담표라는 제목의 문서를 조용히 작성했습니다. 전 부치기, 튀김 준비, 나물 무치기, 갈비 양념, 전골 재료 손질, 설거지 재정비, 항목을 하나하나 적어 내려가는데 그동안 제가 얼마나 많은 일을 혼자서 해왔는지 새삼 느껴지더군요. 손이 떨릴 정도였어요.
내가 이걸 매년 혼자 다 했다고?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그리고 명확하게 각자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전 부치기 시어머니, 나물 잡채 손질 시누이, 갈비 준비 청소 남편, 총괄 보조 나지우. 제가 중심이 아니라 모두가 책임을 나누는 구조였죠. 다음 날이 되어 드디어 본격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명절 아침, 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웃으며 시어머니에게 다가갔어요.
어머님, 이번에는요. 제가 일이 좀 있어서 역할표 만들어 봤어요. 다 같이 하면 더 빨리 끝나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순간 표정이 굳었습니다. 마치 처음 듣는 말이라는 듯.
이게 무슨 역할표냐? 명절에 이런 걸 왜 만들어?
저는 최대한 밝은 톤으로 대답했죠.
어머님도 쉬엄쉬엄 하셔야 하니까요. 제가 혼자 하면 오래 걸리잖아요.
그 말에 시어머니는 씁쓸하게 입꼬리를 올렸지만 마음은 이미 불편해 보였습니다. 그때 시누이가 계단에서 내려오며 말했습니다.
뭐야? 또 뭐 준비했어?
휴대폰 보면서 웃던 표정이 역할표를 보는 순간 싹 사라지더군요.
어, 언니 나 이거 못하는데. 잡채는 어려워. 나물은 나 안 만져봤어.
제 속에서는 냉소가 올라왔지만 겉으로는 천연덕스럽게 웃었어요.
유라 언니. 저도 일 있어서 이번에는 다 같이 해야 해요. 못해도 괜찮아요. 해보면 돼요.
그 말에 시누이는 완전히 굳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마 태어나 처음 맡아보는 명절 업무였겠죠. 남편도 역할표를 보고 눈이 동그래지더니 저를 슬쩍 봤습니다.
오늘 뭔가 큰일 나겠다.
그런 표정이었죠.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지난 수년 동안 제가 해온 걸 생각하면 이 정도는 너무나도 당연했거든요. 집안 분위기는 갑자기 조용해졌고 공기 중에 묘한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지우야, 이거 꼭 이렇게 해야 하니?
시어머니가 말했죠. 전 부치며 답답함에 가슴을 쓸어내리던 지난 날들이 한꺼번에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단한 목소리로 하지만 예의를 지키며 말했습니다.
네, 어머님. 전 늘 혼자 했고 힘들었습니다. 이제는 같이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순간 모두가 말이 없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으니까요. 그 순간 느껴지는 정적. 그 정적 속에서 제 계획은 이미 절반 이상 성공했다고 느꼈습니다. 이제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명절의 현실을 똑똑히 체험할 차례였거든요. 역할표가 나간 다음 날 드디어 제가 기다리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침 햇살이 부엌 창으로 들어오는 순간부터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표정은 이미 굳어 있었습니다. 전에 없이 잔뜩 긴장하신 모습이더라고요. 저는 일부러 평소처럼
저 오늘 좀 늦게 시작할게요.
라며 느긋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동안 명절 아침을 누구보다 먼저 시작하던 제가 이렇게 천천히 움직이는 걸 보니 두 사람의 시선이 동시에 저를 향하더군요. 시어머니가 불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우야, 저는 너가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지?
저는 밝게 웃으며 말했죠.
아니에요, 어머님. 오늘은 직접 해보셔야 해요. 저는 뒤에서 조금씩 도와드릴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시어머니의 손이 떨리는 게 보였습니다. 아마 생전 처음 명절 전이라는 걸 본격적으로 붙여보는 순간이었을 겁니다. 불을 켜고 기름을 넉넉히 두르자 파지직 하는 소리가 크게 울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놀란 듯 몸을 뒤로 빼더니
어우, 뜨거워라.
하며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어머님 괜찮아요. 기름은 원래 이렇게 튀어요.
저는 쓱 눈웃음을 지었죠. 이제야 저의 지난 명절들을 조금씩 이해하시겠지 싶었습니다. 반면 시누이는 칼 앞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겁먹은 표정이었습니다. 도마 위에는 오이와 당근, 그리고 미나리가 놓여 있었죠.
유라 언니, 여기 잡채용 채소예요. 가늘게 썰어주세요.
제가 말하자마자 시누이의 얼굴은 식은땀으로 번들거렸습니다.
아, 나 진짜 칼 못 쓰는데.
그러면서 칼을 잡는 손이 덜덜 떨리는데 보는 제가 다 무서울 정도였죠. 하지만 그동안 제가 혼자 해온 걸 생각하면 그 떨림도 고맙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전을 뒤집다가 기름이 튀어 손등에 닿자 순식간에 비명을 질렀습니다.
아이고, 뜨거워. 지우야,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제가 속으로 생각한 말은
어머님, 그걸 이제 아셨나요?
였지만 겉으로는 침착하게 말했죠.
원래 그래요. 명절 음식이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때 시누이가 갑자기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 어? 지우야, 나 이거 왜 이렇게 미끄러워? 어떻게 이렇게 가늘게 썰었어, 너는?
저는 일부러 한 단계 더 친절하게 미소 지어줬습니다.
네, 매년 연습하니까요. 언니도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시누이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더니 다시 칼을 잡는데 이번에는 손목을 한번 삐끗하더니
아야, 손목 나가는 줄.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부엌은 단 10분 만에 두 사람의 신음, 비명, 탄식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요? 그 옆에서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며
어머님, 천천히 뒤집으세요. 언니, 손가락 다치지 않게 도마에 가까이 붙여요.
이렇게 코치처럼 말해줬죠. 평소에
지우야, 이건 이렇게 하면 돼.
그건 내가 하면 좋겠다.
이러며 저만 시키던 시어머니와 시누이가 이제는 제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 이 모습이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통쾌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하이라이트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 10분 더 지나자 시어머니는 허리를 부여잡고 식탁에 털썩 앉았습니다.
아이고, 이걸 너 혼자 했다고? 매년 이렇게?
시누이는 손목을 주무르며
나 더는 못하겠다. 이걸 어떻게 다 해?
울먹거리기까지 하더군요. 저는 그제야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제가 혼자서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 순간 두 사람 모두 할 말을 잃은 표정이었습니다. 이제서야 제가 몇 년 동안 얼마나 고되고 외로웠는지를 조금이나마 느끼고 있는 듯 보였습니다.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아, 이제 시작이구나. 이제야 진짜 변화를 만들 수 있겠구나. 명절 지옥이 제대로 시작된 지 1시간쯤 지났을까요? 부엌은 이미 전쟁터였습니다. 기름은 바닥에 튀어 반짝거리고 채소는 도마 위에서 너덜너덜해져 있었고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숨을 몰아쉬며 서로를 째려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제가 수년 동안 혼자서 감당하던 현실이었죠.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이제 그들이 직접 그 현실을 겪고 있었으니까요. 시어머니는 전을 뒤집다가 결국 프라이팬을 내려놓고 주저앉았습니다.
아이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다. 지우야, 너는 이걸 어떻게 혼자 다 했니?
그 말투에는 처음으로 들어보는 진짜 놀라움과 패배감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다가 부드럽게 대답했죠.
어머님, 저도 똑같이 아팠어요. 근데 말씀드릴 때마다 당연하다는 말만 들었죠.
시어머니는 아무 대꾸도 하지 못했습니다. 눈을 개슴츠레 감았다 뜨면서 스스로가 해온 말들을 떠올리는 듯 했죠. 한편 시누이는 잡채 채소를 자르다가 결국 손목을 붙잡고 울먹였습니다.
아, 나 진짜 더는 못하겠다. 지우야, 이거 매년 하려면 사람이 어떻게 살아?
그 말에 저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속으로만요.
언니, 제가 그동안 하던 게 바로 이거였어요.
제가 담담히 말하자 시누이는 멍해진 얼굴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내가 이걸 다 했다고.
응. 매년 혼자.
그 말을 듣고 시누이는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손님처럼 행동했는지 아마 그제야 제대로 느껴졌겠죠. 그때 남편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부엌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걸 눈치챘던 겁니다.
지우야, 나도 도울게.
그 말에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지금은 어머님과 유라 언니가 해봐야 해. 그래야 제가 몇 년 동안 어떤 마음이었는지 알지.
남편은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눈빛에는 미안함이 가득했죠. 뒤늦게라도 깨닫는 게 어디냐 싶었습니다. 저는 그걸로 충분했어요. 시어머니가 다시 일어나 전 부치를 시도했지만 기름이 한 번 더 튀어 손등에 닿자 결국 참았던 감정이 터져버렸습니다.
아이고, 이걸 며느리한테만 시킨 내가. 내가 잘못했다. 지우야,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부엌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수년 동안 듣고 싶었던 그 말, 한 번도 들을 수 없었던 그 말. 시누이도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지우야, 나도 미안해. 아무것도 안 하면서 말만 많았던 거 맞아.
그들의 목소리에는 억지나 체면이 아닌 진짜 후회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이제 아셨죠? 명절은 누가 누구를 시키는 날이 아니라 가족들이 같이 만드는 날이에요.
시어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고 시누이는 손등으로 눈물을 훔쳤습니다. 남편도 멀찍이서 지켜보다가
지우야, 정말 미안하다. 앞으로는 나도 제대로 도울게.
다짐하듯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제가 그동안 꾹꾹 눌러 담았던 울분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어요.
아, 드디어 나의 명절도 시작되려나.
그날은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제 목소리가, 제 마음이 가족들에게 정확히 닿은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명절은 새롭게 바뀌기 시작했죠. 그렇게 부엌에서 폭풍 같은 시간이 지나고 잠시의 침묵 끝에 모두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움직임은 조금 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시어머니는 허리를 천천히 주무르며 도마 앞에 다시 섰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명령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와 시누이에게 방법을 물으며 함께하기 위해서였죠.
지우야, 이건 이렇게 썰면 되겠니?
그 말투엔 힘든 척하면서 떠넘기던 모습은 없었습니다. 순수하게 배우려는 그리고 함께하려는 마음만 있었죠. 시누이는 잡채를 다시 집어들며 웃었습니다.
아까는 너무 얇게 잘라서 지우야, 너한테 혼났잖아. 이번엔 제대로 해볼게.
그 모습이 정말 신기했습니다.
평소라면 당연하다는 듯 손 하나 까딱 않던 사람들이 이제는 서로 도우려고 먼저 움직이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남편은 달라져도 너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은
뭘 도와줄까?
라는 말만 하고 정작 아무것도 안 하던 사람이었는데 이번엔 말 대신 행동이 먼저였습니다. 기름 묻은 바닥을 조용히 닦고 설거지통을 물로 가득 채워 조리도구를 하나하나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우야, 너는 앉아 있어. 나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그 말에 저는 잠시 멈춰서서 남편의 뒷모습을 바라봤습니다.
아, 정말 변화가 오긴 오는구나.
거창한 말이 아니라 단지 함께 하려는 의지 하나만으로도 명절의 분위기는 이렇게 달라질 수 있었습니다. 한참 준비를 이어가다 시어머니가 제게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지우야, 내가 너한테 너무 미안하다. 며느리는 원래 이런 거 하는 거라고만 생각했지. 내 마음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구나.
그 말에 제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이 사람에게 이런 말을 들을 줄은 정말 상상도 하지 못했거든요. 저는 천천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지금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시어머니는 제 손을 부드럽게 잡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앞으로는 우리 다 같이 하자. 너 혼자 힘들게 하는 일 없도록.
그 말이 생각보다 더 깊게 제 가슴에 꽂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명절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전은 가지런히 쌓여 있고 잡채는 윤기가 잘잘 흐르고 고기와 나물은 보기만 해도 정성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정말 특별했던 건 음식이 아니라 이 음식을 함께 만든 사람들이었죠. 시어머니는 상을 보다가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게 진짜 가족이지.
시누이는 제 어깨를 콕 찌르며 웃었습니다.
지우야, 우리 올해 잘했다. 내년에도 이렇게 하자. 같이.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요. 서로 도우면 명절이 더 이상 지옥이 아닐 수도 있겠죠.
남편은 제 옆으로 와서 살짝 제 손을 잡았습니다.
지우야, 미안했고 고마워. 앞으로는 내가 혼자 울 일 없게 할게.
그 말은 저를 울컥하게 만들 만큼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이 둘러앉아 음식을 먹으며 웃음소리와 이야기꽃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게 된 하루, 각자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게 된 하루, 그리고 진짜 가족으로 한 발 더 가까워진 하루, 전쟁 같던 명절이 처음으로 따뜻했습니다. 그날을 기점으로 우리 가족의 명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밤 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죠.
올해 명절 나 참 잘 버텼다. 그리고 잘 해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새로운 라디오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